여빌 뒤치기. 여빌 뒤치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우!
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팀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작디 들어왔다. 뭐야 이거?
뭐야? 아, 미안하다.
Oh my god.
나 여빌 못 봤다. 아니, 이게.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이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방금 옆 자동문이요.
여빌 안 본 것 같은데요? 저 여빌 보겠습니다.
아니 셔터도 말을 안 해줬어. 그래. 역시 생각대로 티.
뭐, 짝꿍인데?
큰도 왔다. 잠깐. 잡았고.
뭐야, 이거 내 킬 어디 갔노?
내꺼.
까비? 2층 있다. 잡았다, 2층.
이치 잡았나?
반시 하나.
잠깐.
와, 여보나, 여보나. 와라, 여보나. 들어간다.
여바나 잠깐 하나.
오. 계단 아니야, 계단?
이게
조심. 설대, 설대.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설대.
필.
형님. 이겼다. 해초 안 하시네? 아, <laughs> 짜니. 오랜만에 본다. 우리 스리니.
아니 짱아 형님 못 건드리고 권총을 다 박았는데.
다른 여성분 같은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짱아 형님이세요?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여성 유저분 같은데?
내가 서든하면서 그 드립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보네요, 스리니.
아,
서린이?
서든하면서. 또 그래.
맞네, 여성분.
이말 펼쳤네. 아, 진짜요, 돌장님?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자, 알파피 온다. 저 사람 저거 까고 오던데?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보는 중.
나 간다.
작디 있다.
터치 왔다는데?
작디 창.
야, 여보나.
작게 필. 작게창 필.
아, 2층, 2층, 2층! 아, 이건 2층 2층이야?
2층 컷.
나이스, 개피컷. 옆소리, 옆소리. 야, 와라. 옆소리. 아닌데?
큰이랑 2층, 큰이랑 2층. 방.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설대.
큰 총. 큰 설대, 오른쪽, 오른쪽.
안 죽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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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 왼쪽.
개피, 아.
안 돼! <laughs> 아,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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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2층!
와, 탄이 이렇게 해본다고?
아, 나이스! 이거 진 것 같은데?
졌다. 아, 이거, 씨, 베레타 단점 보셨죠? 너무 빨리 해서 뭐, 바나나 희어, 씨. 아, 다 박았네. 스나할까, 그냥.
미션 실패.
까까. 이번에 저 전문 써야겠다.
연막 같다, 연막 같다.
가자겠다. 아, 진짜요, 돌장님? 저희 돌장님이, 네. 술,
호건이 안녕하세요.
큰디? 해봤거나?
없어, 근데.
알겠습니다. 작디도 먹었다.
어디야? 짝퉁 둘이라는데? 적배소리인데?
적배 소리,
적배소리.
나핑?
오, 나이스, 장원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장원님, 미드!
할매샷? 아, 누가 할매라 그래갖고, 아까. 작디 들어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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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만문디. 패서디.
나핑? 작디 둘. 계속 빙.
개구 하나, 개구 하나.
작디 둘.
개구 하나.
작디 하나 더. 작디 하나 더 있었는데, 스나.
이치 하나.
아, 왜 내가 죽어, 씨. 형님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소리가 늦다고요?
아, 이거 아깝네. 이름이 개핀데. 아, 아깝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안되겠다. 저 백팽님부터 잡고 시작해야겠다. 소리가 다들 늦으십니까? 살려주세요. 깝샤. 작디 없다. 아, 이걸 못 맞췄네. 아, 큰. 쿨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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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베들. 울베 쪽문 하나, 쪽문, 쪽문, 쪽문. 아, 쪽문 없어, 쪽문 없어, 쪽문 없어. 쿨베 미사일. 쿨베 미사일. 잡았나, 미사일?
아니, 있어.
이거 잠만 봐. 큰 옵이야. 큰 옵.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작딜, 장관이. 저거 스나디?
오, 이거 뭐야?
잡아, 잡아, 잡다. 작디, 작디, 작디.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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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하면 된다. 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백팩님이 창문 안 보시네.
AK 점사가 은근히 재밌어요, 형님. 그죠? 형님, 그죠? 쏘는 맛이 있어. 삥 깔았고. 삥 깔았어.
응, 작 내려왔다. 잡았고. 뭐야?
깔았어.
안 왔구나. 폭탄 잘 돼요. 작디 있다. 작디 통이 있다.
응.
창문 없어, 창문 없어. 나 보고 있어. 아, 삥 쳐줄 수 있나?
아, 없어, 삥. 삼거리 하나, 삼거리 하나. 컷.
짝퉁 같은데? 느낌이? 아, 짝퉁. 와, 타이밍 뭐. <laugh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쉽네.
샷. 맨날 5kill이라고요? 형님 각술 연습하세요. 각술만 해도 1화를 먹고 간다. 특히 미사일이나 대탄 같은 경우는. 지폭으로 몇 킬했노? 3kill인가 4kill한 것 같은데?
야. 아니, 뭐야, 여보, 뭐야.
셔터 따라왔나 보다.
이거 셔틀 안 막힌 거 뭐냐? 와, 아깝다. 개구. 그래. 삼거리. 삼거리. 야, 일단 반셔 1, 반셔 둘.
필. 가설대 필.
반셔 둘. 뒤치기 1. 여빌 뒤치기 1. 여빌 뒤치기 1. 여빌 뒤치기 1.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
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신에겐 M4 한 자루가 있다고.
셔터 따로 나오네.
아, 방금, 아, 어깨 아파. 아, 씨. 온 힘을 다 했다, 씨.
아, 셔터 좀 봐줘, 봐줘, 씨. 아, 뛰는데 한 번을 안 봐주네, 씨. 안 뛰어, 씨.
내가 봐줄까, 단파?
아, 너네 맞지.
옆 나와 있는데. 오피 하나.
좀 있어갖고 그냥 셔터를 잡아야겠다. 계속 나오네. 옆 하나. 천장! 천장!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원래라. 뒤치기. 아, 봤죠, 아.
적배 1, 적배 1, 뒤치기 1. 적배, 적배. 할 수 있다, 이거. 뭐야?
옆, 이거 옆이다, 옆. 옆에서 갔다.
어?
오,
어! 어!
당이다. 설대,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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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해체!
형님, 이거 해제, 해제.
해체! 해체인데, 이거?
아, 까비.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실패.
아쉽네요.
이거 옆간 쳐가고.
2층에 있나?
셔터 긁어본다. 다 있어. 아니, 이번에는 또 후보한 거야? 와, 이건 뭐야, <laughs> 씨. 와.
짧게 밀렸다. 와, 그냥 천천히 해야겠다. 와, 이 형님들. 찌르고 빠지기가 오지네. 한 판 찌르고 한 판 안 오네. 가셔.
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하하하. 지금 삘 받았는데, 스나. 아깝다. 없어, 근데. 개구도 없던데, 방금. 네, 온천에 들어갔어요.
개구 나왔다. 반셔 나왔다. 아, 찐. 와. 한 마리 다 뚫렸다. 다 뚫림, 그냥.
작전방인데.
야, 뒤치기도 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방.
와, 우리 편 큰 소리 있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하하.
큰 소리 뭐야?
미션 실패.
이거 저희 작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큰을 좀 가봐야겠다. 이거 지금 장 말고 큰 쪽이 많이 뚫린 것 같네.
다 나와. 다. 싹 다 나와, 그냥.
2층 없거든? 나이스.
신기하다. 아,
여봐, 나 있다. 2층 스나?
또 피하나.
아직 2층 스나?
아, 우리 또 피해 보이네.
2층 스나 컷?
2층 하나, 2층 잡았지?
잡았어.
자, 역강. 짝띠 밀렸고.
컷, 컷.
자, 사가 그냥. 짝통 하나 있다.
큰 일단 보이고. 반시 컷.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짝통 했어.
큰디.
뭐야.
3박. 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지금 SB 왜 이렇게 잘 맞노? <laughs>
빨리 30개 해라.
미쳤대? 형님들 지금 뭐 다 컷컷컷인데?
야, 전망. 나온다, 이거.
나 자기 하자. 우리 옆이다, 안녕아.
큰뒤 나온다, 이거.
아니, 왜, 와, 씨, 30킬 뭐하게 하려고. 저 빼돌.
반셔. 반셔. 반셔 뒤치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인우도 봐.
나 딱 고삐 하나. 고삐 하나. 하나 고삐 하나.
해치조심, 해치조심.
컷. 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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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 해치, 해치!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실패.
아, 이거 한야, 니가 내 폭을 먹었어.
뭐라고?
내가 설폭 갔는데 니가 폭 헤딩했어. 아깝다.
까비.
아, 그냥 폭 창문으로 깔걸. 아쉽네요.
역전방.
나삥? 나삥? 옆조심.
나 큰일 났다. 아, 셔터 나왔다. 아이고.
옆 하나. 대구 하나, 옆 하나.
저번에인데?
아, 나삥.
셔터 나왔다 또. 뭐, 이분들 셔터 피고 오지네. 셔터.
아씨, 아, 졸라 아프네.
와우, 아깝다, 이거. 이거 할 수 있는데? 이거 할 수 있는데? 이거 하나, 이거 이기는데, 이거?
아, 그냥 권총 들지 말걸 그랬다. 스나 들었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어, 네네.
오, 초! 오!
우와, 나이스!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야, 이거를 또 이렇게 이겨주시네요, 형님이.
저분들 양념이었어, 진짜.
이거 하냐, 내랑 작가자, 이거 작아는 없거든. 옆이랑 적배야.
헷갈려.
야, 적배 왔다!
야, 뭐야, 이거.
어, 뭐야, 깜짝아.
와, 깜짝 놀랐네. 야, 옆. 적배랑 옆. 뒤치겠다! 이게 뭐야, 이거 지금.
뒤치기 또 봐줘야 되는데. 뒤치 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뒤치기, 아. 작디, 작디, 작디. 아. 작디, 작디, 작디. 아, 뒤치기 한 번 봐줬어도, 씨. 그래도 이겼다. 으아, 아깝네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킬 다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안 맞네, 하필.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